<clears throat> 이거 지금 차인데 진동 측정을 좀 할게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정차돼 있을 때는 핸들 위에 놓을 거고요. <clears throat> 주행할 때는 계기판 대시보드 여기 앞에 있잖아요. 여기다 놓고 촬영을 좀 해볼게요. <clears throat> 지금은 핸들 위에 놓고 있거든요. 핸들 위에 놨을 때는 7 정도 나오네요. 예, 보시면 8까지 나오네. <clears throat> 이 대시보드에 놔볼게요.
플러스로 더 특별해진 티웨이 항공 협찬 오늘 교통정보입니다. 지금 상교 회신 지점에 있었던 고장차까지 조치가 됐고 지금 현재는 소통 상태는 양호하고요. 전반적으로 교통량이 많습니다. 특히 수성로 3다리 쪽으로 해서 서 있는 상태고 반대 3다리 쪽으로 진행하실 때는 판교 일대로 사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인천 내거리에서 시내 방향으로 속도가 떨어진다는 보시면 되고요. 경인 내거리 쪽인데요. 중간 내거리에서 경인 내거리 방향으로 해서 중간 진동 일대로 통과하실 때 반대차량 차로가 막혀 있습니다. 일대로에서 주의가 좀 필요하겠고 두류 내거리 쪽은 우회전하는 지점에 또 공사 차량이 서 있습니다. 각 방향으로 진행하실 때 특히나 주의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남구청 내거리 쪽 역시나 공사죠. 지금 영대병원 내거리 쪽으로 오가실 때 공사로 차로가 줄어들어 있기 때문에 속도 떨어진다 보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티웨이 항공 협찬 57 교통정보였습니다.
맛있다.
참품 한우잖아.
상품한우?
경상북도 방역 브랜드로 믿고 먹을 수 있거든.
그래? 어쩐지 맛있더라. <laughs>
검색창에 참품 한우를 검색하세요.
한우. 모든 인쇄 가능한 더원에드피아. 온라인 주문 간편한 더원에드피아. 누구든지 어디서나 쉽고 빠르게 인쇄의 유토피아 더원에드피아. 쉽고 편한 인쇄가 현실이 되는 곳. 국민 인쇄 더원에드피아.
광주시 교통 전문 매장 복만대 장터. 정육, 농수산 품질 좋은 식자재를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곳. 병원, 학교, 관공서 납품 모두 복만대 장터에 오면 만사 오케이. 유기농 제품에서 대규모 스포츠 센터까지 정직한 맛 믿음의 기업. 맞네 맞네 복만대. 1899-4990.
95.3MHz 여러분의 대구문화방송입니다. HLCT FM. 대한민국 대표라디오 MBC 라디오가 11시를 알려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여기는 당신만을 위한 아지트 이석훈의 브런치 카페.
지금 신천대로거든요. 그러니까 상동교에서 지금 경대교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손에 쥐고 있는 진동도 광고가 많이 들어요. 한 손에 쥐고 있는데도 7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추측이 되는 거는 이 운행하고 관계없이 지금 진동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일정하게 지금 들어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조수석에 한번 놔볼게요. 여기 조수석에.
인정한 청년 DJ 이석훈. 오늘도 브런치 카페 오픈할게요.
Give me a second, I need to get my story straight. My friends are in the bathroom, getting higher than the Empire State. My lover, she's waiting for me just across the bar. My seat's been taken by some sunglasses, asking about a scar. And I know I gave it to you months ago. I know you're trying to forget. But between the drinks and subtle things, the holes in my apologies, you know, I'm trying hard to take it back. So if by the time the bar closes and you feel like falling down, I'll carry you home. Tonight, we are young. So let's set the world on fire. We can burn brighter than the sun. Tonight, we are young. So let's set the world on fire. We can burn brighter than the sun. No, I know that I'm not all that you got. I guess that I just thought maybe we could find new ways to fall apart. But our friends are back, so let's raise it down. 'Cause I found someone to carry me home tonight. We are young. So let's set the world on fire. We can burn brighter than the sun.
지금 경대교 부근에서 정차를 했고요. 경대교에서 지금 우회전하기 전에 한번 핸들을 올려볼게요. 지금 정차했을 때 핸들을 올리면 7 정도로 균일하게 나오네요. 지금 이제 경대교로 올라왔습니다.
이게 달리는 도중에서도 엉덩이 쪽에 진동이 계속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평균 4에서 7, 뭐 많게는 8 정도 이렇게 일정하게 계속 피폭을 당하네요. 지금 핸들에 다시 올렸거든요. 이게 휴대전화를 핸들 위에 올려놓으면 고정이 안 돼요. 이게 얼마나 심한지. 지금 차 안에서도 웅 하는 소리, 이런 소리도 계속 나고 있고 7 정도 되네요. 7 정도 나오네요. 방금 핸들을 올렸다가 이제 출발했거든요. 다시 조수석에 나볼게요.
생일이 안 지났으니까 아직은 그럼 39인 건데, 그럼 좀 몇 달 지나면 또 40인 거고, 그럼 뭐지? 잠깐만, 그럼 내 친구들은 몇 살인 거지? 막 이러면서 <laughs> 네, 헷갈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그냥 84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정효숙 씨, 아직 청년이다 하고 위로 받았는데 오늘 무릎 컨디션은 노년이네요. 흐리다고 바로 아파요. 오늘도 날씨가 조금 흐리죠. 전 비가 온 줄 알았어요. 아침이니까 비는 아닌 것 같은데. 자, 우리 세 분께 커피 쿠폰 보내드리면서 시작해봅니다. 어제 저희가 파스타 밀키트 세트를 선물로 드렸잖아요. 그래서 일까요? 문자가 너무 많이
조수석에는 얼마 나왔지? 5 정도 나왔나요?
전방 상황에 주의하세요.
지금 경북대학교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경대 북문이네요. 이 더비 개그쇼.
전방에 신호 위반 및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요렇게 손에 들고 있어도 한 5 정도 나와요.
제한 속도 50km.
이게 원래 정도 되면은 손에 들고 있어도 뭐 거의 고정되어 있는 상태라서 뭐 한 2 정도 나와야 되는데 이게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나오지 않나 싶거든요. 이번에 대시보드에 놔볼게요.
전방에 신호 위반 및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제한 속도 50km입니다.
지금 또 정차를 했을 때 한 4 정도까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진동이 심합니다. 이게 주행 중에도 핸들을 잡고 있으면 그 미세하게 많이 들어와요. 요즘 차에 핸들에 진동 들어오는 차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이게 당연한 것처럼 피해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차량하고 타는 차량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전기차는 그 전동 형태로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연기관으로 발전하는 엔진이 아니기 때문에 좀 덜한데, 이거는 그냥 뭐 차에 결함이 있는 것 마냥이 아니라 그냥 그 혼자 있으니까 인지할 정도로 그냥 계속 맞아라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누가 봐도 뭐 너 차에 뭐 엔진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차에 결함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수준의 그런 진동이 아니라서 제가 녹화를 하는 거고요. 이게 정기적으로 차량 검사를 다 받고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원래 그 전에 이런 증상이 없었어요. 처음 탈 때부터.
너 차 있어?
손에 지금 들고 있어도 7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일정하게 그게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몸에. 지금 운전하는 공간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촬영은 그 휴대폰을 전화 통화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전방 주시를 하면서 이제 그냥 휴대폰을 보고 달리는 게 아니라 전방 주시를 하고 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전에 관련돼서는 문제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릴게요. 일단 요렇게 촬영을 주행 중에 한번 해봤고요. 일단 요렇게 놓고 파킹을 한번 해볼게요. 그 파킹 모드가 아니라 정차 모드에서 이렇게 핸들에 놓고 지금 측정을 해보면 지금 소리도 이렇게 날 거예요. 뭐 요거는 뭐 그 집에 있는 전동 형태로 돌아가는 전자 제품들 있잖아요. 그 야외에서 그런 경험 한번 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게 뭐 편의점 앞에 보면은 그 실외기 있잖아요. 에어컨이나 이제 히터 가동하는데 그 기기가 뭐 자기가 올 때쯤에 인위적으로 좀 반응한다거나 이제 그런 걸 느껴보신 적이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요거는 조금 번외라서 하여튼 뭐 그런 게 있다라고만 말씀을, 경험담이니까 이게 뭐 밖에 있는다고 아니면은 뭐 내가 사용하는 전자제품들만 다 그렇게 될 거다라는 게 아니라, 이게 밖에 위성으로 우리 뇌파가 전기 신호니까 이제 위성이나 뭐 관련된 장비로 잡을 수 있단 말이에요, 외부에서.
전방 상황에 주의하세요.
그럼 이미 외부에서 잡아놓은 그런 제품들도 연결해서 반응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냥 외부적인 지금 핸들 위에 올려놨는데 일정하죠. 여기 진동 강도 보시면 거의 한 7 정도 지금 나오고 있고, D 모드로 해볼게요. D 모드로 하면 진동이 엄청나게 많이 빠지거든요. 지금 D 모드로 하자마자 거의 한 4 정도로 떨어졌는데 한 5 정도로 떨어지네요. 그러니까 4로 떨어졌다가 5로 떨어졌다가 이렇게 되고 있고, 지금 D 모드에서도 약하게 거의 달달달달달달 핸들이 만지면은 좀 불편할 정도로 많이 들어옵니다. 파킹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파킹 모드나 D 모드나 거의 뭐 별반 차이가 없네요. 시동을 꺼볼게요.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게 지금 시동을 껐는데도 이게 순간적으로 지금 4 정도 튀네요. 이게 튀는 이유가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게 몸에다가 지향을 해서 들어오다 보니까 인위적으로 1, 2 정도, 1, 2 정도 이렇게 계속 튀어요. 아예 뭐 고요하게, 원래는 차량이 없어도 집에 잘 때도 이런 진동이 거의 7 정도 되는 진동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지금도 미세하게 한 3에서 4 정도 되는 진동이 가슴 쪽에서 그 회전감이 느껴지거든요.
자, 지금 요렇게 지금 정차를 했는 상태고, 정차를 했는 상태예요. 했을 때는 1로 떨어지긴 하는데 완전히 1처럼 유지되진 않는다. 그러니까 많이 들어올 때는 거의 뭐 이 차량에 들어오는 진동만큼, 특히 그 일할 때 많이 들어. 일할 때 책상에 앉아 있으면 거의 그 회전 진동감이라고 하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그게 한 3에서 4 정도 되는 진동감을 계속 가슴하고 목 쪽 이렇게 계속 들어옵니다. 계속 불편할 정도로. 그러니까 숨이 막히고 불편할 정도로. 이게 장소하고 상관이 없이 대단한 기술이죠. 사실 놓고 보면 이 엄청난 그 사람 뇌파 기반으로 위치를 잡아서 그 사람한테 전기 고문을 하고 진동 고문을 하고 소리 고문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그런 얘기를 하면은 뭐 정신건강 쪽에 이제 사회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격리시키는 이런 아주 그 악랄하다고 해야 되나요? 진짜 쓰레기 같은 이런 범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차했을 때 이렇게 올려보면 지금 핸들이잖아요. 살짝 보였잖아요. 여기 핸들 위에 이렇게 다시 측정을 하면 올려놓으면 그래도 1에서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2 정도 이렇게 탁 탁탁 튀어요. 튄다라는 건 이게 진동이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지금도 튀었죠. 지금도 튀고. 요거 튀는 사이클 한번 보세요. 되게 일정하죠. 왼쪽 거랑 보면은.
그러니까 이 운전할 때 이게 뭐 7 정도, 그 이번에 일본에 지진 났잖아요. 그 진동 강도가 7이라는데 그런 진동을 갖다가 운전하시는 분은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이게 일반적인 수준이 아니라는 거 아마 다들이 아니라 전문가분들은 아시지 않으실까. 특히나 이 차량이 그 뭐 소형이 아니고 연식이 좀 되긴 했지만 그랜저 XG 차량인데 LPG거든요. LPG인데 뭐 저도 살면서 이런 진동을 느껴본 적이 없고 이 피해를 당하고부터 이제 이런 미친 진동을 받으니까 병원에서 이런 증상 얘기를 하기는 해요. 단지 이제 그 아픈 부위 가슴 쪽에서 이제 그 불편한 감을 증상을 얘기를 하면 의사들은 다 모른대요. 이제 폐 관련 쪽이면 호흡기를 가야 되고 이제 귀 쪽이면 소리 관련이니까 이비인후과를 가거나 뭐 심장 쪽에 많이 들어온 다음에 이제 심장 쪽에 가서 진료를 받아서 그 심장 쪽에 알 수 없는 진동, 방금 그 진동 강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심장하고 관련이 없대요. 그냥 불편해서 느끼는 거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측정을 하면은 측정이 됩니다. 이게 몸에서 나오는 진동이 아니잖아요. 지금도 흔들리네. 특히 수면할 때 거의 진동 강도가 그 제가 수면할 때 풀로 녹음을 해서 올려드릴 거지만 진짜 많이 들어옵니다. 거의 차에서 아까 전에 그 느끼는 그 진동 강도의 한 3분의 2 정도가 3분의 2 정도? 그러면은 강도를 치면은 한 3, 4 정도를 그냥 잠들기 직전에 불편하게끔 그만큼 많이 들어오거든요. 오늘 며칠이에요? 아유, 요렇게 들어옵니다.